유인물 가운데 에, 서명지가 있습니다. 서명지 제일 윗단에 보면 에, 우리가 차별금지법을 왜 반대하는지 한 줄로 잘 요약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 거기 보시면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가정을 해체하며 사회를 유지하는 기본적인 도덕을 파괴할 뿐 아니라 신앙과 양심, 학문과 표현의 자유를 침해함으로 반대한다. 아, 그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 서명지는 교회로 가져가셔서 복사를 하셔서 서명을 다 받으시고, 아, 우리 교회에서는 수고롭지만은 아, 이것을 엑셀로 작업을 해서 어, 파일을 어, 또 어, 하단에 보면 주소가 잘 나와 있습니다. 아, 그쪽으로 다 올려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받으신 이 흰 종이, 흰 종이와 아, 검은 종이가 있습니다. 검은 종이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먼저는 흰 종이를 들고 아, 우리가 반대 구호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다 이렇게 예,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요. 아, 우리 사진 기자분들, 우리 신문사에서 오신 분들이나 아, 우리 방송국에서 오신 분들 위로 어, 등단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런 우리 흰 종이, 흰 종이죠? 흰 종이를 드시고 제가 먼저 어, 선창을 하면 여러분들 제일 마지막 부분에 가서 반대한다 하는 그 부분만 힘차게 예, 반대한다 세 번 어, 그렇게 외쳐주시면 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먼저 선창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대한다 할 때 힘차게 반대한다 하고 어, 이제 손 피켓을 드시면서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수의 권리를 위해 대다수 국민을 범법자로 내모는 차별금지법을 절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대다수 국민의 상식과 정서, 성윤리와 도덕관을 차별로 내몰아 징계하고자 하는 차별금지법을 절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국민의 기본권인 표현, 사상, 종교, 학문, 양심의 자유를 박탈하는 악법 차별금지법을 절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남녀 양성평등의 근간을 둔 대한민국의 사회질서, 가정의 개념 자체를 뿌리째 뽑으려는 나쁜 차별금지법을 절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남자와 여자 외에 수많은 성이 있다 말하는 거짓 차별금지법을 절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여러분, 이번에는 우리 이 검은색 종이로 바꿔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검은색 종이 여러분 다 가지고 계시죠? 예. 여러분 세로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세로로 들어주시고 다시 더 어, 제가 선창하면 힘차게 여러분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관적으로 느끼는 성정체성을 인정함으로써 여성들의 인권을 침해하게 될 나쁜 차별금지법을 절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군대 내 동성 간 성행위 합법화를 촉진하게 될 나쁜 차별금지법을 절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가짜 인권, 가짜 평등, 가정해체, 국가 해체하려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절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어린 자녀들에게 동성애 교육이 웬 말인가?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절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단과 이슬람 그리고 공산주의에 대한 비판을 위축시킴으로써 하나님을 대적하는 종교와 사상을 확산시킬 악한 차별금지법을 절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